1, 2년 전에 비해 가격이 2배 가까이 올라서 부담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밖에서 사먹는 것보다는 싼 맛있는 연어 레시피 알려줄게. 시작! 먼저 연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 다음 굵은 소금을 뿌려서 30분 동안 냉장 보관을 해줘. 그 사이에 물과 미림을 섞어서 다시마를 불려놔줄 거야.
다시마 불린 물은 버리지 말고 밥 지을 때 사용하면 된답니다.
30분 뒤 소금에 절인 연어는 얼음물에 헹궈주고 키친타올로 물기를 닦아줘. 이제 불린 다시마에 연어를 감싼 다음 하루 동안 냉장 숙성을 시켜주면 된단다.
아니, 연어가 갑자기 확 줄었는데.
와이프가 새벽에 연어의 맛만 본다더니 반절을 먹어버렸단다. 이제 팬에 식용유와 올리브유를 붓고 소금과 후추를 뿌리면서 연어를 구워줘. 연어를 뒤집은 다음 다진 마늘, 로즈마리, 버터를 넣고 버터를 끼얹으면서 구워줄 거야. 내부 온도가 45도가 되면 연어는 빼서 레스팅 시켜줘. 그동안 연어를 굽던 팬에 소금, 화이트와인, 유자청을 넣고 졸여줘. 마지막으로 연어 위에 소스 뿌려주면 연어 스테이크 끝! 뚝딱!